약 100명의 스트리머들이 제2의 삶을 살아가는 GTA 인생 모드 요양타운. 모두 자신의 인생을 알아서 살아가야 하며 정해진 것은 아무것도 없는 이곳에서 거대별이 아닌 거태식의 삶을 시작한다. 자이언트 스타.
아, 기름 넣어야지, 기름.
아, 예.
아니, 방치형 연애가 어때서?
거태식 경찰 같지도 않은 경찰!
아니, 저 새끼 뭐야? 너 뭐야?
추적 들어갑니다.
아니, 이래저래 아주 그냥 까이기만 겁나 까입니다, 지금.
거태식이.
예.
아니, 자네가 얼마나 일을 못하면 시민한테 쿠사리를 먹어.
어머나, 미쳐버리겠네. 아니, 그니까, 아니, 저 사람이 날 어떻게 하냐고요. 난 그것부터가. 아니, 그리고 저 혹시 한 가지 질문해도 됩니까?
어, 말해.
아니, 제가 낙하산입니까? 아, 나 미치겠네. 아니, 뭐야, 이것도. 아니, 또 내가 낙하산이라고 물었지 낙하라고 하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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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좀 울어.
아유, 콧물이 안 멈춰요.
왜 울어요?
아니, 왜 우는데?
에라 고순자. 존나 속 시원해.
아파 죽겠구만.
이거 아무리 발버둥 쳐도 넌 내 밑에 있어. 경찰 차장이 내 친구거든. 이 싸가지 없는 년아. 자, 보이나 고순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이런 씨발놈을 봤나. 이런 씨발놈을 봤나.
나이스. 고순자 나 이제 간다. 살리던지 말던지.
그럴 일이 있었는데 말을 못해요.
말을 못해.
잠깐만, 너 진짜 울었어?
아니에요.
어머, 웬일이냐 진짜 오늘.
잘렸어?
아니, 머리부터 발까지 지금 홍당무가 돼가지고요.
두드려 맞았어?
야, 총 맞았시오.
아까 지나가면서 빨간 털옷 입은 사람이 경찰 욕하고 갔는데.
그 새끼요.
누구?
아니, 저 말 좀 들어주세요. 아, 제 욕을 하는 거예요. 저 오토바이 타면서 큰 목소리로.
무슨 일이야? What's going on?
듣고 계세요? 아무도 안 듣고 있네.
그래서 뭐라고 거태식이? 다시 처음부터 말해봐.
아, 나 미치겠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말씀드릴게요. 그냥 제가 욕을 먹었어요.
아무튼 욕 먹지 마.
어머, 그게 끝이에요.
지나가다 빨간 털옷 입은 사람 쫓아가 주세요.
야, 고순자 어디 갔어?
<laughs> 야, 고순자 어디 갔어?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여보세요?
고순자!
아니, 어디 계세요?
차가 너무 빨라서 튕겼시오.
야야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차를 너무 시게 달리셔가지고 튕겼어요.
아야야야!
야!
아, 미치겠네.
경찰 왔습니다.
다가.
검거 완료. EMS 부르세요. 경찰의 승리입니다. 미라마의 고지를 하겠습니다. 당신은 묵찌빠를 할 수 있으며 변호사와 선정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으며
그 허리는 꼭 치료 받으셔야 됩니다.
반으로 접히셨었거든요.
아, 빨리 살려주십시오. 저 지금 야마 돌 것 같습니다.
야마요?
없습니다.
야마 야마 춤 좀 추겠습니다. 저는 살짝 이런 느낌입니다. 팔렸죠? 팔렸죠? 개쳐 발려버렸죠? 팔렸죠? 팔렸죠? 개쳐 발려버렸죠? HP 노트북 꺼내지도 못하고 개쳐 팔렸죠? 팔렸죠? 여기 간호사님, 족밥 좀 치료해주세요. 잠바리 새끼, 잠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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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 잠바리 잠바리 야야야.
아, 감사합니다. 가는 길에 좀 태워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아니, 경찰이 이렇게 막 역주행도 되는 겁니까?
됩니다. 이거 역주행 아닙니다. 에이 에이.
파란불이었습니다. 빨간불인데
어쩔 어쩔 역주행해야지. 역주행해야지. 차 돌려야지. 시민인 너가 피해야지. 내가 피할 수는 없지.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아, 감사합니다. 병원 꼭 가시고요. 뭐야? 어머
어머, 막 근데 눈이 막 떨어집니다. 낙엽인 줄 알았어요.
폐급 3 다.
야, 제가요 복수하고 왔어요. 야.
뭐를?
옥광천이 제가 죽여버렸습니다. 어이, 옥광천이!
남도 이즈리얼 민걸리 이렇게 해서
광천이 이 씨발놈 잡았다.
아, 씨발!
이런 미친 개가!
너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
추적했다 이 씨발놈아! 추적했다 이 씨발놈아!
어머, 너무 잘했네 진짜 진짜. 어머, 저 기사 떴는데요.
왜요?
고순자 뭐야 이거?
아니 제가 왜 저만 기사가 나옵니까?
아, 경찰의 수치네 이거.
아이고, 진짜.
아, 또 선배님을 모시다니 영광입니다.
나 투명인간이었어.
선배님 저 죽었습니다.
뭐라고? 아니 이거 어머 나 웬일이니?
<laughs> 선배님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나 급식당번인 거 알지? 근데 내 앞에서 아사해서 죽은 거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선배님.
넌 또 어디가 아파서 왔어?
나 튕겨 나갔어 차 안에서.
맨날 그렇게 사니?
내가 어떻게 살았는데? 네가 내 삶에 대해서 알아?
몰라, 볼 때마다 뒤져 있잖아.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핸들이 말을 안 듣습니다.
너 아니라고 해줘. 넌
어디 수리 맡기시겠어요?
수리하시기 전에 이게 얼마입니까?
한 1,000 받을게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차 시동이 안 걸리는데요?
그건 운영자님 부르셔야 될 것 같은데.
아, 나 환장해 진짜.
어휴, 감사합니다.
넌 내가 차가 세 개니까 산 줄 알아. 야, 내려.
예.
그리고 차 하나 타봐. 타서 가지고 나가봐. 나 이거 갖다 놓고 오게. 아니 이 차는 버그도 많아 심지어. 아이씨. 나 잘 따라와.
예 선배님.
어머 어머 어머.
모르는 상황 뭐야?
아,
이거 실수로 차로 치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살리겠습니다. 알겠네.
얘가 좀 예민한 애야.
선배님 편의점에 강도 들었습니다.
아니 이거는 넣고 가야지.
강도 발생.
다 왔는데. 아, 나 미쳐. 가봐, 앞장서봐. 나 갈게 이걸로 나.
타시죠 선배님.
이거 버릴 순 없잖아.
락 걸어두고 다시 찾으러 오시죠 좀 이따가.
아니 그럼 견인데 가봐. 나 후회 중이야. 내가 왜 그랬을까? 주드래곤 훈련병 도착했나?
우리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예, 선배님.
저희가 가고 있습니다.
선배님 그냥 타십시오. <laughs> 아니 심지어 뒤졌어.
아니 내가 따라가려고 했는데 후회했어.
<laughs>
곧 일어났어. 같이 타고 갔겠네. 그냥 이거 견이 되든 말든 냅두겠네.
EMS 옵니까 선배님?
오고 있다네.
아, 말 안 됩니다 선배님 진짜.
나 죽었네.
아씨, 말 안 된다 진짜.
아니 부끄럽네.
주드래곤 자네는 1계급 특진을 시켜주겠습니다.
예?
예?
아니 잠깐.
너무 축하해요.
아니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계급이?
1계급 특진이면 제가 이제 순경인 것 같습니다.
아니 뭐야, 이제 선배가 아니잖아.
아, 그래도 이게 또 한 번 선배는 또 영원한 선배 아니겠습니까?
왜 그래 또?
아유, 제가 또 어떻게 거 선배님을.
아, 진짜 미치게 하네 또 진짜.
자, 도착했습니다.
예.
잡아가 주세요. 잡아가 주세요. 빨리 빨리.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기 이 사람이 우리한테 총.
자, 전체적인 민원
뭔 총 맛있어져라는데 하나도 안 맛있어지는데 뭐가? 내가 잘못했다. 족같이 생긴 걸 그럼 족같이 생겼다 그러지 그럼 뭐라노? 어? 이 가시나들이 맛있게 밀크티랑 주먹밥 먹고 있는데 와가지고 춤을 춰가 어? 맛있어져란 양 이지랄하는데 내가 밥이 쏙 떨어졌다니까.
형님 이거 근데 목청이 너무 큰데 이거 어떻게 진정제 투여합니까?
아, 진정제 한 방 내주면 안 됩니까? 아, 너무 큽니다.
아니 여기 뭐고 여기 여기 경찰서입니까?
진정제 투여합니다.
3, 2, 1, 발사!
경찰서!
우선 신고하신 분 뭐 때문에 신고하신 겁니까?
저한테 막 못생겼다고, 너는 개빠았다고, 족같이 생겼다고, 성형이나 하라고, 너는 여기 있으면 안 된다고, 막 총겨대고 막.
요아정 씨는 사실 유포죄로 벌금형 나올 것 같습니다.
아, 무슨
거승경 퇴근합니까?
퇴근합니다. 저는 그냥 낚시 좀 하다가 가려 합니다. 좀 머리 좀 식혀야겠네.
여보세요?
어머, 너 뭐해?
나 데이트?
아, 좋은 거 아니야? 알았어.
응.
아니, 많네 사람들이.
어이 거태식이.
어머.
태식이?
아니 세상에 여기 반가운 얼굴도 다 있네.
태식이.
저장해서 관리당하는 것 같던데 괜찮냐?
대신에 데이트하려면 피자 100판 사래.
어머, 나 진짜 나 눈물 나. 나 얼마 만에 낚시야?
아이씨, EMS랑 놀러 가야겠다. 야, 태식아, 장군 좀 풀어봐.
아니 뭐라는 거요?
차 갖고 계신 분 계십니까?
아, 제가 데려다 드릴게요. 저 그만은 갈 거예요 이제. 예.
태식아 부탁한다. 아니 속도가 왜 이래?
최대 속도인데요. 아니 뭐 근처 배달 갔는데 뭐 엄청 빠를 필요가 있나? 이 정도면 됐지.
<laughs> 야, 나 48 나오는 차 처음 봤어.
아니 그래도 이제 조금 달리다 보면은 애가 이게 속도가 붙어가지고 엄청 빨라요. 60까지
계속. 우와, 야 이거 과속 아니야? 아, 여기 조졌다. 아, 야 언덕이네. 아, 50 나오네. 아이씨.
아니 너무 무겁잖아요 지금 훈이님이.
아, 미안해. 내가 방금 미역국을 먹어가지고 김치랑 안 먹으니까 아 이게 죽겠더라고.
아니 김치랑 안 먹으면 어떻게 미역국을?
아니 근데 집에 김치가 없어.
아니 김치 없는 집이 있어?
엄마가 그 김치 냉장고에 넣어놨는데 엄마가 못 꺼내줬어.
아 좀 꺼내서 드시지 또.
아니 엄마가 이게 꽁꽁 숨겨놨는데 내가 어떻게 찾아? 그러면 그러다가 아니 엄마 김치 없어 하면은 여기 있잖아 하면서 갑자기 그 도라에몽의 주머니에서 갑자기 김치가 나오는데.
아니 맞지?
그러니까.
<laughs>
어, 고마워.
예.
내가.
뭐야 이거? 응.
어디야?
나 여기 차 사는 곳.
왜? 나 경찰서 왔는데 너 때문에?
나 그거 퇴근했어. 퇴근하고 너한테 전화한 건데.
그 시장님 차 사는 곳?
그래. 어디 한번 보자. 오, 이거 이쁜데? 58만 원? 이거 사장님 없을 때 한 번씩 타봐야 돼요. 사장님 있을 때 타면은 때려요. 헉! 이야, 이야.
왜?
뭐 살라고?
아니 너 오는 거야 마는 거야?
나 이거.
지금 왔어 이년아.
어디? 안 보이는데.
어, 여기 있네.
까지 된대.
얼마?
야 이년아 간다는데 왜 자꾸 찡찡대?
너 어디다 대고 해? 예.
여기는 무슨 일이야?
비싼 거 한번 타보려고 왔어요.
아, 비싼 거? 아, 뭐 태워드려?
네.
아이, 타봐. 아, 그 옥주야. 그 태식 씨가 비싼 거 한번 타보고 싶대. 한번 태워주고 올게.
야.
<gasps> 아니 뭐야 이거?
쌍년이.
엄마 왜 지랄이야 얘는?
와 이거 뭐야?
그래 그거 타러 왔어. 내 거 여기 있어.
야 보기도 싫다.
지랄이야. 짜증나 씨.
야, 너 뭐야?
에?
너 뒤질래?
예, 여기서 나불거리면 뒤지는 거야.
은행에 돈 좀 넣을게요.
갑자기요?
네가 경찰이든 아니든 뒤지는 거야. 알겠어?
갑자기요?
너도 우리한테 피해 혈맹을 맺은 거야.
제가 뭐 했는데요?
이 새끼 빠가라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목사님.
아, 괜찮은 것 같아, 태식이.
거태식 씨.
예.
내가 심한 말한 거 미안해.
아, 예. 알겠어요.
이런 걸로 상처 안 받아.
아, 그래? 태식 씨.
예.
들어가.
예.
어, 미안해.
예, 괜찮아요.
욕해, 빨리 욕해. 욕해.
승깔 진짜 졸라 더럽네.
야, 너 세우래.
쓰겠냐고 물어봐.
이 새끼 존나 느려. 아니 뭐야? 존나 느려.
태식 씨.
최고 속력이야.
뭐
아, 왜요?
태식 씨, 뭐 다시 말해봐.
아, 왜요?
아니, 다시 말해보라고.
아, 싫어요.
그래?
예.
요번만 넘어가.
아, 예.
오케이.
지가 안 나오면 어쩔 건데.
야, 다시 오는데.
<laughs> 아, 들렸어. 아니, 귀가 왜 이렇게.
태식 씨.
아, 예. 하필 여기 오르막길이네.
<laughs> 알았어, 나 갈게.
예, 들어가세요.
너 어디가 근데?
내 하플.
여기 사람 있어?
아, 많다니까. 에, 봐봐.
저거 쳐,
하플이라.
아니, 넌 무슨 애가? 아, 진짜 그냥 좀 얌전히 가면 안 되냐?
쌍라이트로 내 눈을 조졌다니까. 쌍라이트, 쌍라이트.
봐줘 그냥. 여기 봐, 여기 핫플이야.
어머, 뭐야?
이게 핫플이라니까.
아니, 다 같이 어기야디야 영차하고.
아니, 사람들 있는 데 가자니까 너 왜 올라가?
나 바다 좀 보게.
아니, 그럼 여기까지 왜 와?
너 바다 본 적 있어? 여기 사람도 많네 여기.
어디? 난 안 보이는데.
저 뭐 하는 거야? 어머, 어머!
어머, 저 뭐 하는 거야? 아니, 뭐야? 왜 이렇게 신나셨어? 어, 야, 뭐야?
화정아, 괜찮아?
야, 이 씨발년아, 니 때문에 바다에 빠졌잖아. 개족 같은 년아, 니가 봤잖아 옆에서. 바다에 빠져 죽었대. 바다에 빠졌다니까. 옆에 옥주 누나 있다니까.
죽었어?
어.
미치겠네.
어. 뭐고? 경찰차가 또 왔노?
야야, 저거 데리고 와.
아, 여기 밑에 있어요, 여기.
아, 뭡니까 이거?
이래 되는 겁니까? 민중의 곡괭이가.
곡괭이?
곡괭이?
아, 니 진짜 차 바꿔라.
어머, 얘 돈 줘라.
아니, 근데 15분 동안 너랑 할 말 없으니까 저기 가서 얘기하다가 5분 남았을 때.
나도 그렇게 생각해. 너랑 15분 동안 무슨 얘기를 하니?
그래 그래. 말도 안 통하는데. 제육볶음이나 만들지 말은 무슨.
너 제육볶음 제자도 꺼내지 마라, 이 새끼야. 지금 퇴근했으니까.
너 진짜 제육볶음만 만들어?
야.
어?
꼬리곰탕도 만들어. 모르면 조용히 해. 아니, 그건 또 얘가 왜 탔어 또.
꼬리곰탕을 만들어? 미안, 이거 습관이야.
야, 힘을 내.
이거 타면 재밌니?
뭘 재밌어. 그냥 음악 들으면서 <laughs> 한 바퀴 도는 거지.
대체 뭔 감성이 있다는 거야?
너 이거 눈 오는 날 캐롤송 들으면서 이거 타보라니까.
안 타봤지. 이런 꾸대기 안 타니까.
나 미치겠네. 너 뭐라 했니?
이런 개꾸대기 왜 타는 거야?
개꾸대기?
너 7만 원 있다면서 차 사.
안 돼. 병원비 해야 돼.
너 거기서 맞니?
어? 어?
뭐야?
뭐야?
뭐 없나 본데?
야, 이제 얼마 안 남았어. 나 우리 깜찍이 빨리 넣어놔야 돼.
어, 깜찍이 넣으러 가자.
우리 깜찍이 밥 줘야 돼.
연비가 왜 이래?
깜찍이 수고했어.
응, 병신아.
너 뭐라 했니? 우리 깜찍이 그딴 말 안 해. 이 양아치 같은 년아.
난 여기 세상이 저물 때마다 마음이 아파. 오늘 너 뭐 했어?
하루 종일 쳐맞았지 뭐.
차 맞았다고?
응.
너 그거 당해? 직장 내 친구 없어?
아, 비슷한 거. 나랑 친구하고 싶은 애가 있는데 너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한 애가 아니야.
그런 앤 사귀지 마. 너 말이 왜 자꾸 끊기니? 누가 목젖치니?
난 진짜 나올까봐.
경찰?
새 인생 살까 지금 고민 중이야.
갱단 들어가.
왜?
숨겨왔던 너의 그걸 꺼내.
내가 뭘 숨겼는데? 넌 알아?
넌 몰라?
아, 난 모르겠는데 넌 알아.
뭐.
어머.
저렇게 살고 싶지 않니?
가끔은.
너 시속 30km 세상밖에 모르잖아.
야, 30km라니 넌 지금 우리 깜찍이한테 너 그 모욕적인 말이야.
일로 와봐.
<gasps>
어때? 이런 삶 살고 싶지 않니?
너 뭐해 우리 깜찍이한테?
나 쓰레기만 보면 화가 나.
넌 네 자신을 막 치고 그래?
난 쓰레기 아닌데 이 갈비지야?
하여간 입만 열면.
갱단 들어와.
그래야 되나.
거기서 제육볶음 만들 때 우리 용돈 받고 돈 받고 편의점 털고 스포츠카 타고.
어머, 웬일이니? 너 그런 삶 살고 있어?
어. 그래, 태식아 여기서는 좀 행복해라.
아니, 나 지금도 나쁘진 않아.
만족하면 됐어. 계속 그럼 주걱 들어.
아니, 그럴 건 아니고 나도 이제 새 삶을 한번 생각은 해봐야지.
그래, 여기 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그니까 다 즐겨야 되지 않겠냐고.
그래, 주걱만 들고 살 거니.
요즘엔 총도 들어. 못 쏴서 그렇지.
근데 못 쏘면 갱은 안 하는 게 맞겠다.
내가 마지막에 들은 말이 갱은 안 하는 게 맞겠다야?
출근했는가 빨리 옷 갈아입고 오게.
갑자기 와가지고 아픈 사람인데 장난인데 어떻게 안 돼요?
저 사직서 내러 왔습니다.
네가 없으면 여기서 제육볶음 만들 사람이 없다니까.
이젠 내 알 바 아니잖아.
아니, 나 거태기식이 없으면 나 경찰 안 할 거야. 왜 그래?
항상 자네만 보면 흐뭇하게 미소가 나와.
아, 감사합니다. 저 기분 좋은 사람 됐네요, 그러면.
맞아. 너만 보면 기분이 좋아지니까. 넌 기모치.
경찰 거태식 물러갑니다.
Watch your step like that. Let's up the tempo. Move to the beat. Back in the mix. Let's drop the beat. Got it.